기분이 더 좋아지네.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다인입니다. 제가 지금 화장이 좀 돼 있는 얼굴이죠? 사실은 오전부터 촬영하던 게 있었는데 막상 영상 찍은 거를 뽑아가지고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영상이. 그래서 그냥 쿨하게 폐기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그냥 기분이 다운돼 있는 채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싶지 않아서, 물론 지금 오후 4시밖에 안 돼서 하루를 마무리하려면 아직 멀었지만 어떻게 하면은 조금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역시 맛있는 걸 먹어야지 기분이 좀 좋아지지 않겠어요. 그리고 마침 제가 아주 예쁜 도시락을 사다 놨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도시락을 싸서 먹는 걸로 기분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리를 할 기력도 없거든요, 지금. 혼자 살면서 요리하기 싫을 때 주로 먹는 것들 소개하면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운돼 있는 상태로 나머지 하루를 보낼 수 없어. 어떻게든 작은 행복을 찾아서 그 행복으로 다시 에너지를 삼아가지고 다음 스텝을 밟아야겠죠. 제가 사실 어제부터 집에서 운동을 시작해가지고 온몸에 근육통이 있는데 맛있는 걸 먹어야지 또 운동할 기분이 또 날 것 같아서 도시락을 예쁘게 꾸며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오늘 되게 기운 빠지는 일이 있거나 지칠 때 남은 하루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복을 좀 찾아가지고 그걸 하세요. 그러면 자기 전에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럼 안 좋은 기분 회복하기, 도시락 만들기, 고고! 야! 일단 도시락 소개 먼저 할게요. 이렇게 생긴 도시락이고요. 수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넓어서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겠죠? 여기다가 떡볶이랑 튀김 넣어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릇이 귀여우면 뭘 먹어도 조금 더 맛있는 착각이 듭니다. 제가 밥 차려 먹기 귀찮고 배달 음식 시켜 먹기도 싫을 때
역시 냉동이죠.
꼬마 돈가스. 그냥 일반 돈가스는 양이 너무 많아서 항상 남거든요. 그래서 돈가스가 땡길 때는 이렇게 조그만한 거를 먹고요. 제가 김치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여러분. 한입 아삭김치전. 진짜 김치 양도 꽤 많이 들어있고 되게 조그만해요. 저처럼 약간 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진짜 딱, 딱, 딱! 이건 매콤한 후라이드 치킨 강정 같거든요. 알이 되게 작아요. 치킨을 먹고 싶은데 저는 치킨 한 마리를 시키면 그걸로 한 3일을 먹거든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차라리 이런 거를 사서 치킨 대용품으로 먹고 그냥 넘기는 편입니다. 버팔로윙! 이 사세 버팔로윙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자주 먹는 냉동 반찬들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다 담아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벌써 기분이 다 회복돼버린 것 같은데? <laughs> 전자레인지에 밥이 돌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반찬을 데워야 해. 종이 호일에다가 담을 건데요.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김치전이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작죠? 이거 두 개. 오늘 먹어야 할 반찬이 많으니까 두 개만 돌리고. 아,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반찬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는 것만 한 15분 걸리거든요. 근데 밥을 너무 빨리 데웠다. 근데 도시락은 원래 식은 밥이 더 맛있잖아요? 그냥 그렇게 최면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 꼬마 돈가스 진짜 작죠? 근데 이거 맛도 괜찮아요. 저는 오늘 많이 먹고 싶으니까 5알. 알았어. 금방 가. 미니 치킨 써야겠는데. 아유! 짜짜짜짜. 평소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먹진 않아요. 평소에는 그냥 한두 가지? 두 개만? 세 개 먹자. 제가 핫윙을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이 친구들은 에어프라이기에 15분 180도에서 돌려줄 거예요. 제 생각엔 여기에 밥을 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일반 밥보다 적은 양의 햇반이거든요. 반찬을 오늘 많이 만들었으니까 여기 반찬, 여기다가 밥을 넣읍시다. 딱이네요, 사이즈. 이러면 또 기분이가 좋아지지.
이러면 또 기분이가 좋아지지.
딱이야, 딱이야, 딱딱이야. 딱이죠? 식으면 안 되니까 뚜껑을 덮어놓겠습니다. 기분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 물론 제가 요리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기분이 더 좋아지네. 야! 뾰로로. 도시락에다가 담을 건데 카메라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어떻게 넣어야 되지? 기름 범벅이 되고 있거든요. 돈가스는 밥 위에다가, 왜냐면 위에 소스를 뿌려야 되거든요. 김치전. 쉬운 일이 아니네요. 예쁘게 쌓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려운. 고지혈증으로 가는 도시락이 완성돼 버렸거든요. 양심상 채소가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자, 방울토마토가 있길래 가져왔고요. 치즈에다가 해서 꽂아줄 거예요. 도마를 따로 꺼내기가 싫어가지고 여기다가 토마토를 썰어주겠습니다. 손 씻었습니다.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 토마토 치즈 꼬치. 치즈 양은 취향대로 하면 되겠죠. 꼬치 2개.
야호.
괜찮은 것 같죠? 짜잔. 너무 맛있겠죠? 도시락 까먹으러 갑시다. 예! 도시락 만들기 끝! 제가 만든 거는 없긴 해요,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도시락 다음에는 제가 직접 반찬도 만들어서 안에다 채워 넣는 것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 버전.
오늘 기분 안 좋았으니까 봐주세요. 저는 절 봐줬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더 좋아지네. 너무 예쁘다. 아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나에게 예쁘게 차려준 도시락을 보니까 살짝 울컥하네요. 물론 내가 막 열심히 요리를 하진 않았지만 좋네요. 그럼 맛있게 먹으면서 유튜브를 봅시다. 치킨. 진짜 도시락 싸가지고 밖에서 먹는 기분 나. <laughs> 너무 서럽다. 언제 소풍 갈 수 있지? 개맛있어. 아유, 이거 김치전 진짜 맛있어요. 안에 오징어도 들었거든요. 진짜 추천. 너무 맛있다. 이거 치즈 방울토마토 진짜 맛있어요. 와인 먹을 때도 맛있고 간식으로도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다. 진짜 도시락 싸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기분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기분이 되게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의욕이 완전 바닥이었는데 최근에 좀 힘든 일이 많았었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진짜 저처럼 별거 아니게 냉동식품 돌려서 그냥 예쁘게 이렇게 꾸며서 먹기만 해도 내가 나를 위해서 뭔가 해준 기분이라 되게 위로가 됩니다. 타란.
아주 좋은 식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도시락 싸먹는 기분도 들고 요리 안 해서 좋고 맛있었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냉동 반찬들은 제가 진짜 자주 사다 먹는 거예요. 떨어질 일 없이 떨어질만 하면 사서 냉동고에다가 쟁여놓고 이런 반찬들이라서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i. 어제 도시락을 만들어 먹고 기분이 너무 많이 좋아져서 오늘 점심에도 도시락에다가 맛있는 걸 담아서 먹을 건데, 오늘의 메뉴는 떡볶이. 이 3인분이거든요. 아마 만들어서 점심때 먹고 간식으로도 먹고 저녁으로도 떡볶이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삶은 계란이랑 떡볶이를 먹는 걸 좋아해서 우리 새언니가 준 계란 삶는 뭐라 그래야 돼? 계란 찜기? 계란 찜통. 계란 2개 얹어서 9분 돌려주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찬물에다 담가주래요. 떡은 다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어묵을 많이 넣어서 이 정도는 남기겠습니다. 2개 더. 갑시다. 잘 먹겠습니다. 치즈를 덮어 오뎅으로. 그리고 녹여. 녹아라. 먹어볼까요, 이제? 너무 맛있겠죠? 너무 맛있어. 치즈.
좀 남았는데 제가 사실 떡볶이를 그렇게 막 자주 먹지 않거든요. 건강 때문에 안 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한 번씩 미친 듯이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 밖에 나가기 귀찮으니까 냉동 떡볶이를 먹었고요. 진짜 웬만한 그냥 떡볶이집보다 이 석관동 냉동 떡볶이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소스도 너무 맛있고 떡도 너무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었다. 냄비에 조금 남았거든요. 그거는 저녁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예쁜 도시락이나 그릇에 음식 담아 먹는 게 굉장히 만족감이 드는 행위군요. 배불러. 이제 저는 어제 오전부터 오후까지 찍었지만 폐기 처분을 해야 했던 그 영상을 오후에 재촬영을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놓쳤던 부분 신경 써가지고 다시 찍어보도록 하죠. 아마 업로드 일정이 살짝 꼬이긴 했는데 뭐 꼬이면 꼬인 대로 해야죠. 어떡하겠어요. 미래에 내가 알아서 잘 해줄 거란 믿음이 있으니까 가보자고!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여러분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뭐 아침에 영상을 보신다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떡볶이 먹어가지고 운동을 조금 빡세게 해야겠어요. 화이팅! 얄미운 하루 되세요. 가보자고!